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창세기 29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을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아멘. 샬롬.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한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의 땅 가나안을 떠나 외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하란에 도착했습니다. 야곱은 왜 하나님이 약속한 축복의 땅인 가나안을 떠나야 했습니까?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기 위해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에 형 에서는 복수심에 야곱을 죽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자신의 남편에게 자신의 아들 야곱이 헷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싫다고 하면서 야곱을 자신의 고향 밧단 아람에 보내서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 아내를 맞이하게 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이에 이삭은 야곱에게 밧단 아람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 아내를 맞이하라고 야곱을 축복하고 떠나 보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했지만 그는 형 에서의 미움을 받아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먼 타국으로 가야 할 신세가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꾀를 내어 축복을 가로챈 그의 신세는 부모와 형제를 떠나 죽음의 위기를 피하기 위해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이렇게 고향을 떠난 야곱에게 하나님은 꿈에 나타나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과 더불어 다시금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정처 없이 떠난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인간의 꾀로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챈 야곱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부모님의 보호 아래 평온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도망자 신세가 되어 아무런 보호막이 없는 허벌판에서 외로이 돌베개를 베고 자고 있는 야곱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임마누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또한 다시금 고향 땅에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마침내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순적하게 하란에 도착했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에 가기까지는 약 800km의 거리를 혼자 갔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혼자 찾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모르는 길을 갈 때는 반드시 내비게이션을 의지해서 갑니다. 중요한 심방을 갈 때는 혹시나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길을 놓쳐서 다른 길로 가서 약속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까 두려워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잘 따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집중하여 운전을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내비게이션도 없고 지도도 없이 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우물을 발견하고 목자들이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것을 발견하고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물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들은 야곱의 목적지인 하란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이에 야곱은 그들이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는지 그들이 평안한지를 물었습니다. 목자들은 라반을 알 뿐 아니라 그들이 평안하다는 정보도 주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야곱이 묻지도 않은 고급 정보를 하나 더 알려주었습니다. 바로 라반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하란까지 무사히 도착하도록 인도해 주셨을 뿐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해 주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목자들을 만났고 또한 장차 그가 결혼할 배우자까지 만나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망적인 야곱에게 찾아가셔서 새로운 비전을 주셨고 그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찾아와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인 욕심과 꾀로 인하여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와 주시고 새로운 꿈과 비전을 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저주했었습니다. 그런 베드로이지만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그를 정죄하고 버리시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고 물으시고 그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고기 낚는 어부를 선택하셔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고 하셨지만 첫 번째 비전에 실패한 베드로에게 두 번째 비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 비전에 낙제 점수를 받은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목양의 비전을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두 번째 비전을 받고 하루에 3,000명, 5,000명 회개시키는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룰 뿐 아니라 초대교회의 기둥 같은 지도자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연약한 자들을 들어 사용하십니다. 야곱도 형 에서를 피해 하란으로 도망한 도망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야곱을 만나 주셨고 새로운 비전을 주셨고 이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새롭게 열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우물에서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나 뜨거운 눈물로 입맞춤하고 혈육의 정을 나누고 그의 외삼촌 라반을 만나 외삼촌의 집에서 한 달을 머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도망자 야곱을 그의 외삼촌의 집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 홀로 버려진 것 같은 야곱이지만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심으로 그의 광야 같은 인생에 새로운 비전이 주어졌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란에 무사히 도착한 것처럼 우리의 인생길도 광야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제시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여러분의 하란에 무사히 도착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광야와 같은 인생길이지만 절망 가운데 울고 있는 나에게 찾아오셔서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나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항상 나와 함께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